양손 벌려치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장점은 활동적입니다. 모아치기의 장타, 그리고 팔걸어치기의 확장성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고, 한 가지 더 장점은 이렇게 움직임, 활동성이 있습니다. 손줄 감는 크기는 모아치기보다 좀 커도 되고 팔걸어치기처럼 좀 일정치 않아도 됩니다. 이거 역시 꼭지 부분 돌에 안 잡는 것이 좋습니다. 일정치 않아도 됩니다. 마지막 배꼽에서 잡는 위치, 팔걸어치기랑 같은데 이 밥이 많은 경우 조금 크게 잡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또 작게 잡은 경우 또 손이 아구가 아픈 경우 조금 높이 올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좀 길게 내려도 된다는 뜻입니다. 이거는 대충 잡아도 됩니다. 자, 배꼽 위치에서 팔걸어치기처럼 손바닥이 마주 보도록 잡습니다. 배꼽입니다. 그리고 요 내 앞쪽에 뒤에서 잡습니다. 이것도 한 가닥 잡아서 모아치기, 팔걸어치기 모두 여기에 잡아서 올리는 양 중요합니다. 요거를 적게 올리면 옆으로 펼쳐지고 조금 많이 올리면 앞뒤로 찢어집니다. 자, 여기에 또 작게 잡아서 올리는 경우는 약간 처지게 잡으면 무게중심이 뒤로 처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간섭을 많이 받기 때문에 십 퍼센트를 설정을 하고 본인 투망의 크기, 실밥, 방목 사이즈에 따라 요 양은 본인이 투망에 따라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위치는 내 앞쪽입니다. 뒤에 요 내 앞쪽에 뒤쪽에서 잡아 당기고 여기에 올리는데 이렇게 올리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감싸면서 위치는 납추, 끄트머리 납줄 끝에서 거둠을 올려놓는 실밥 정도 위치에 잡고 여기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뒤로 살짝 제낍니다. 그리고 뒤로 이 앞으로 가면 코걸림이 있기 때문에 뒤로 확실하게 제낍니다. 그 다음에 이거 간추릴 때도 모아치기, 팔걸어치기 이 상태에서 바닥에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제끼면 간, 잘 간추려진 것도 다시 코가 걸리게 됩니다. 들었다 놨다 하면서 육 대 사 정도 잡고 나누어집니다. 나누어질 때는 중지로 이렇게 벌리면 나누어집니다. 밑에 살짝 잡아도 되고 요 중간에 잡아도 됩니다. 이렇게 벌릴 때 요 오른쪽 손을 완전히 이렇게 쥐면은 요 여기에 중간에 딸랑 딸려 올라갑니다. 이렇게 펼치면 어느 순간에 탁 튕기면서 일자로 됩니다.
그 다음 망목 크기가 좁은 경우에는 이 손가락이 안 들어가지만 망목 크기가 큰 경우 손가락이 들어가기 때문에 살짝 내려서 튕깁니다. 엄지. 주의할 점은 반동도 중요하지만 손을 너무 넓게 펼치면, 넓게 잡았다고 해서 넓게 던지면 옆으로 찢어집니다. 넓게 잡았지만 폭을 좁게 던지고, 던지는 것이 조금 거리가 멀리 나가고 옆으로 찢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람이 조금 많이 부는데 던져, 그냥 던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오로지 밀어치기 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너무 멀리 날아갑니다. 앞에 괜찮아요. 자, 앞뒤로 길게 찢어졌을 겁니다. 이런 경우에 뒤가 조금 많이 잡았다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아까보다 조금 적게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이 정도 잡았습니다. 조금 적게 잡습니다. 뒤에 수정을 해서 던졌을 때 원에 가깝게 이렇게 펼쳐집니다. 모아치기, 팔걸어치기 모두 육, 사, 일 중에 이 부분의 양 조정은 본인의 파워에 따라 또 투망 크기에 따라 조정을 해야만이 옆으로 찢어지든지 앞뒤로 길게 찢어지든지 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